쥬라기월드 영화 예고편 공개에 얼라이브 신규 생물 출시 등 여러 소식이 떠들썩한 가운데 더 게임만 유독 소식이 없었는데요. 드디어 신규 생물 유출 소식이 떠서 가져와 봤습니다. 상당히 주목해야 할 녀석들 위주인데요. 하나씩 살펴보죠. 첫 번째, 베클레스피낙스. 브루넷에 이어 블론드가 더 게임에도 상륙합니다. 브루넷이 검은색 얼굴이었다면 블론드는 붉은색 얼굴색을 가졌죠. 카오스 이론에서도 버스를 공격하는 장면이나 티라노 홀로그램을 보고도 쫄지 않는 패기를 보이는 등 브루넷보다 훨씬 많은 활약과 비중을 차지했었습니다. 아마 브루넷과 마찬가지로 네임드 토너먼트 전설 등급으로 출시할 것 같네요. 두 번째, 루시스틱 바리오닉스. 카오스 이론 시즌투에서 충격을 선사했던 양쪽 눈이 없는 백변증 바리오닉스가 유출되었습니다. 두 눈이 없어서 앞을 못 보지만 방향 위치 추적 능력과 후각과 청각이 엄청나게 발달되게끔 탄생한 공룡입니다. 즉 돌연변이가 아니라 설계된 공룡이죠. 올라이브 데이터마인에도 루시스틱 바리오닉스가 올라왔는데 어느 쪽이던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루시스틱 바리오닉스는 토너먼트 전설 등급의 프로필 사진이 올라오긴 했지만 오피셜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등급과 스펙으로 나올진 두고 봐야 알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얼라이브에서 한때 엄청난 교체카드 성능으로 메타를 주도했었으나 너프를 먹고 떡락한 드라코럭스가 더 게임에도 재탕되었습니다. 원래 재료는 드라코렉스의 혼종인 유타리넥스에다가 스티라코럭스를 합친 메가 혼종이지만 더 게임에선 드라코렉스의 스럭을 합친 토너 전설 혼종으로 등장하는 듯합니다. 이미 스피노케라톱스라는 강력 모션의 초식 사기 혼종이 있는데 뭐하러 모션도 겹치는 드라코럭스가 나오는진 모르겠네요. 차라리 재탕을 할 거면 검룡 모션의 케테고가 나오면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양서사기 혼종 메갈로케비아. 오프타케라스피스에 이어 더 게임 역사상 네 번째 사기 혼종 양서공룡입니다. 역시나 얼라이브 혼종 재탕이며 원래 재료는 고르고스쿠스의 혼종 메갈로스쿠스에다가 알베르토케비아가 합쳐진 메가 혼종인데 더 게임에서 메갈로사우루스와 에다포사우루스를 재료로 쓰는 것처럼 유출이 되었습니다. 만약 이 조합식이 진짜라면 둘 다 이미 혼종 재료이기도 한 메갈로와 에다포의 중요도는 배로 뛰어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딜러의 바게와 탱커의 오프타가 존재하고 고르고스쿠스는 밸런스형이지만 사기혼종치고 체급이 떨어지는 편이니 이번 양서 혼종은 체력은 일만에 공격력이 최소 삼천대인 딱 유돈 정도의 체급이 되는 양서 혼종이었으면 좋겠네요.
이번 데이터마인은 팔레오 디스코드에 올라왔기 때문에 다른 찌라시들보다 신빙성이 높아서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유출된 네 종의 신규 생물의 인게임 유출샷이 뜨는 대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이상 포효테였습니다. 보바.